Lately I've been thinking about you. Made me wanna try and undo everything that hurt you bad and made you sad. Sorry I was bitter. Lately I've been thinking about you. Made me wanna try and undo everything that hurt you bad and made you sad. Sorry I was bitter.
저는 이제 교토로 왔고요. 와, 여기 벌써 자전거 이게 가슴을 뛰게 하네요. 와, 이런 인테리어 진짜 쉽지 않은데. 어, 뭐야 여기. 자, 여기가 이제 제가 머물 숙소입니다. 저는 숙소에서 한 20분 정도 자고 일어났더니 컨디션이 좋긴 합니다. 기요미즈데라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기요미즈데라. 지금 교토를 달리고 있고, 네, 교토 거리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6시 21분이거든요. 와, 근데 지금 아무도 없어. 이렇게 어두워지는 것 같아. 와, 내가 왜 이 생각을 못했지? 자전거가 일본 여행할 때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깡패야. 이게 슬슬 이제 작가님들이 photo spot 막 찍고 하는 그 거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긴 해요. 교토는 옛날 일본 수도라고 들었거든요. 이쪽을 향해서 가네. 와. 아, 내가 시기를 놓쳤나 보다. 아, 불이 다 꺼졌네. 지금 보니까 내가 너무 늦장 불렀다. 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어. 여기가 산넨자카 쪽으로 왔거든요. 오, 여긴 좀 뭔가 있다.
Okay. Let me say this one time, yeah, one time. You make me feel alright. So nice. I know you wanna do more. Say less. You can stay the night. You don't.
여기는 살짝 지금 붐비네요. 지금 붐비는 것 봐. 차 막히는 것 봐, 여기. 와. 교토 주차장 가격표입니다. 60분에 200엔이면 1시간에 한 2,000원. 그래도 가격이 나가긴 하네. 와, 여기가 놀거리가 있나 보네. 아, 정말 여기가 뭔가 아케이드가 쳐져 있는 거 보니까 뭔가 놀거리가 있는 것 같아. 사람들이 다 여기 있나 봐. 확실히 교토는 공부하고 와야 돼. 여기는 약간 무계획으로 깝치면 안 되는 도시인 것 같아. 진짜 이게 넓어갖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와, 여기가 spot인가 보네. 여기에 사람이 많네. 아니, 일본 도시라는 느낌보다는 진짜 막 서양인들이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을 빼야지 일본 도시처럼 보이지. 와, 사람만 보면 여기 그냥 서양 온 것 같아. 서양, 유럽 온 것 같아. 유럽. 보이지 않지만 여기가 이제 photo spot으로 되게 이쁘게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다 앉아서 뭐 먹고 막 그러고 있어 보면. 여기 작가님들도 다 여기 사진 찍네 보니까. 와, 저기 맛집인가 봐. 와, 사람 엄청 서 있어. 근데 대부분 줄 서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진짜 대부분 다 외국인이야. 아마 저기도 돈가스 집이지 않을까. 남산타워도 미세먼지 농도에 따라서 색이 바뀌잖아요. 근데 저것도 그런 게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
라멘집이었거든요. 8시 32분인데 외국인들이 다 줄 서서 먹어요. 외국인들만 아는 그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웨이팅 없는 데는 진짜 한없이 없어요. 그리고 교토 여행하면서 또 기록해보고 싶은 거는 뭐냐면, 와, 생각보다 6시 이후에 빨리 닫는다. 저희가 북카페래요. 북. 근데 심지어 10시까지 한다는 게 <laughs> 신기해 지금.
100枚だ50人。
여기 보면 신라면도 파네. 와, 이거 만두도 팔고 한국 음식을 많이 파네요.
ゲームに
감사합니다.
네.
韓国語だと한지 이야기。
여기 쇼핑몰에 오신 곳을 저 혹시 하나 부탁을 해도 괜찮아요?
네. 저 좋죠. 네.
한국에서 한지를 사고 싶어요. 그 종이.
아, 어떤 종류예요?
그냥 바로 한지인데 아 이런 거 아니고.
골라주실 수 있으세요? 이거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무릎으로 들어가시면 제일 좋겠다고.
아, 진짜요?
まだできてことももマダンセーターの前
맛있겠다.
低くしてるところが
ブロックブルーがいいよね。
ゴミブル。
8시 반에 음식을 시켰거든요. 10시까지 나와갖고 너무 좀 뭔가 따뜻하랄까? 와, 저 밥 먹으면서 이게 뭔가 한국 정식인데 되게 맛있었고 좀 살짝 몸이 안 좋았었는데 좀 힐링하고 간 것 같아. 확실히 일본 사람들은 얘기를 들어보면 느낌상 허무맹랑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거든요. 그 안에 숨은 의도를 찾으면 좋은 사람들도 많다? 좋은 의도들도 많다? 약간 그런 게 느껴졌어요. 가장 일본 교토 오기가 벚꽃이랑 단풍이 이제 할 때, 그때가 이제 여기가 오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숙소를 바꿨습니다. 그래서 연박할 생각은 없었는데 교토는 무조건 당일치기는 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거리가 다 있다 보니까. 그래서 원래 게스트하우스를 이제 연박하는 거는 체력상 좀 약간 무리가 있더라고요. 피로도가 좀 뭔가 쌓인다던가 소음이나 이런 거에 피해를 안 주려고. 진짜 엄청 피곤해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뭔가 또 여기 뭐가 났어. 여기 피곤해갖고. 그래서 방을 옮겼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가 99,000원짜리 방이에요. 여기가 뭐 산 지역 신사 근처여서 그런지 모기가 진짜 많아. 세탁하러 갔는데 진짜 잠시 간 사이에도 엄청 물리고, 아까도 라운지에서 잠시 이렇게 노트북 했는데 옆에 외국인도 계속 막 뭔가 모기가 물리나 봐. 근데 지역 자체가 내가 보니까 모기가 진짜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자전거 꼭 추천입니다. 진짜 이렇게 막 지도 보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매력인 것 같아. 도시 안에 이런 매력들을 진짜 빠르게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이쁘다. 지금 가는 후시미 이나리 신사는 저 유튜브에서 엄청 많이 본 거예요. 입구서부터 진짜 지리는 곳이에요, 진짜.
와, 고민된다. 소고기 돈가스인 것 같고 여기 그냥 돼지고기 돈가스인 것 같아. 와, 진짜 맛있다. 와, 근데 뭐 평범한 것 같은데 원래 튀김 이런 걸 잘 못 먹어요. 와, 맛있어. 진짜 맛있고 뭔가 속이 따뜻해. 일본 사람들은 그 조미료를 잘 안 넣은 것 같아. 개운해요. 그냥 개운한 맛이야. 저는 이제 귀요미 보러 갑니다. 귀요미. 시원하고 딱 구름 있으니까 딱 적당하네.
Where did all the times go? When did they all pass by? How did I get so lost in a blink of an eye gone? You were just here by my side, everything was nice. Now I take it, it's all over now.